음, 좀 전체적인 모양을 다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 좀 그래프 개형까지 한번 같이 한번 잘 봐봐. 이거는 전체 개형을 좀 알고 있어야 돼. 오케이? 자, 사차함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제 기본적으로 생겼냐면요. 이렇게 이제 식이 생겼잖아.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차부터 조금 한번 약간 빌드업을 해보면 이 차는 <laughs> 이거 좀 약간 유치한데 이게 은근히 괜찮아요. 이 차는 일 차, 이 차, 이 차예요. 어? <laughs> 아, 진짜로 일 차, 이 차, 이 차. 그럼 삼 차는 일 차, 이 차, 삼 차예요. 사 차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약간 이런 느낌이야. 실제로 그냥 이게 뭐 약간 어 네가 막 갖다 붙였네 이게 아니에요. 실제로 그냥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위로 볼록이면 일 차, 이 차예요. 얘는 일 차, 이 차, 삼 차예요. 이게 음수. 그러면은 사 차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차 함수들은 극값이 세 개가 있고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런 형태가 있는데 이게 다는 아니에요. 또 더 있어요. 극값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하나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애들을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좀 다양하게 한번 구경을 해볼 거야. 자, 그러면 일단 한번 사 차 그래프를 먼저 좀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 차가. 어, A가 만약에 양수라면 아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약간 이런 형태의 사차 함수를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도함수를 우리가 구경을 했을 때 극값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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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총 세 개가 생겨요. 그래서 여기가 극소, 여기가 극대, 여기가 극소가 되고요. 이게 에프엑스 개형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도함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 극소가 되는 지역을 알파, 극대가 되는 지역을 베타, 여기 극소가 되는 지역을 감마 이렇게 보면 얘는 여기까지는 감소하잖아요. 그럼 감소하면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다 이런 뜻이고요. 얘는 오른쪽으로 증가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부호가 플러스, 얘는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다시 플러스 이렇게 되면서 실제 그래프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에프프라임엑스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차함수의 최고차항부호가 양수인데 극소, 극대, 극소를 다 가지게 되면 도함수는 이렇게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 됐나요? 괜찮나요? 자, 그런데 요 도함수로 넘어가면 이제 조금 더 확장을 해보면 이렇게 될 건데 얘가 도함수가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질 수도 있지만 한 실근과 중근을 갖는 경우를 우리가 좀 따져볼 거거든요. 그리고 요 상황이 나중에 이제 다음 번째 회차, 다음에서 요거 말고 이 다음에서 정리할 때 이거 좀 얘기를 많이 할 건데 이거 굉장히 좀 독특한 특징이 많이 있는 어, 상황의 함수인데 어쨌든 지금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말고 한 실근과 중근을 갖고 있다. 이렇게 튕기는 이런 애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얘는 식으로 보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데 튕기니까 f prime x가 어떤 느낌이냐면 x 마이너스 알파에 베타에서 튕기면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런 식으로 생기는 형태입니다. 뭐 최고차항 모르니까 k라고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생기면 과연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겠냐 하고 보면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였다가 영 찍고 플러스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보면 이 지역까지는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얘가 감소합니다. 감소하다가 여기서 이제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증가하겠죠, 이렇게. 증가하는데 근데 요 베타라는 지역에서는 잠깐 기울기가 영이 돼요. f prime 베타가 영이니까. 그러다가 다시 뭐하는? 증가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잘 보시면 얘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뭐밖에 없고 극소밖에 없고 얘는 극대값이 존재하지 않아서 이 오른쪽은 극소만 갖는 형태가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형태는 어, 극대 극소를 다 갖는 것이 아니라 극소만 갖고요. 그러면 그것보다 하나 더 호로로로로로 이렇게 생긴 것도 있습니다. 얘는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한 실근과 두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해서 어, x 마이너스 알파에 여기가 이제 허근 갖는 이 차식의 형태가 나옵니다. 근데 얘에서 뭐 판별식을 써보니까 영보다 작아 이러면 허근 갖는 거잖아요. 그럼 얘도 이제 x축하고 만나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극소값 하나만 갖는 그래프의 개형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또 어떤 게 있냐면 삼중근이 있습니다. 삼중근. 그러니까 여기 도함수가 삼중근을 이렇게 갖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얘는 이제 삼중근인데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극소값 하나를 갖는데 어, 사중근의 함수 그래프를 가지게 되고 얘는 대칭성도 있다는 걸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삼 차 함수, 아, 사 차 함수의 개형이에요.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는 게 뭐냐면 극대값, 극소값을 다 갖는 거. 요게 제일 왼쪽에 있는 거 기본. 그리고 여기 보이는 얘는 극소만 갖는 세 가지 시리즈들. 얘네들은 뭐만 갖는다? 극소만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가지고서 정리를 할 때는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에프엑스가 사 차 함수입니다. 사 차 함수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져요. 이렇게 물어봐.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서 얘를 말하는 거거든요. 얘. 그럼 이렇게 모두 가지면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f prime x를 구했을 때 뭘 가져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됐을까요? 에프엑스가 사 차예요. 그리고 얘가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 극대값도 갖고 극소값도 가져서 모두 가져요, 둘 다. 그러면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지면 그 친구의 도함수를 구해서 얘가 뭘 갖는다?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쓴다고.
됐나요? 괜찮나요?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사차 함수의 최고차항이 양수인데 극대 극소를 모두 가지는 게 아니라 극소만 가져요. 이럴 수도 있잖아. 이걸 물어볼 수 있잖아. 극소만 가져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다고. 그럼 어떻게 할까? 이때도 에프 프라임 엑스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요 라고 풀어요. 하지만 이걸 푼 다음에 뭐 한다? 반대 이렇게 하면 된다. 이게 이제 계산해서 조금 정리할 부분이야. 정리, 이 기억나시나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 돼요? 자, 자, 음수 갑니다. 음수. 그러면 양수인 거 했으니까 음수인 거 한번 보죠. 자, 그럼 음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저, 야, 지금, 지금 몇 분이야? 삼십오 분이야? 이거 십 분도 안 걸리거든? 알겠지? 십 분도 안 걸려. 그러니까 이거 딱 정리하고 한번 끊고 이제 막 지금 한번 쭉 하고 달릴게요. 이제 시, 이것만 하면 쉬운 거밖에 없어. 이제 다, 다 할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요거 조금 오늘 조금 계산, 계산 좀 그래. 어? 그러니까 요거까지만 딱 보고, 음, 조금 끊었다가 다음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사 차 최고차항 양수인 거 봤죠? 음수인 거 한번 볼게요. 음수면 어떻게 되냐? 얘는 극대극소를 다 갖는 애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생긴 게 사 차 함수의 음수 버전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부호가 어, 양, 음수일 때는 이런 식으로 식이 생겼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는 극대, 여기는 극소, 여기는 극대를 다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얘를 가지고 도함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건 에프엑스인데 에프 프라임 엑스는 요 지역에서 이제 값이 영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여기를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이제 잡을 거예요. 그리고 얘는 여기가 이제 증가하고 있으니까 부호가 플러스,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감소면 마이너스, 다시 증가하면 플러스, 감소하면 마이너스. 이게 이제 도함수입니다. 그래서 실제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요렇게 생긴 게 에프 프라임 엑스 그래프예요. 그래서 이게 최고차항 부호가 음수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되죠. 됐을까요? 자, 그러면 얘도 어때? 얘가 극대, 극소, 극대를 다 가지고 있으니 뭐야? 여기 보이는 애도 도함수가 뭐 한다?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얘가 한실근과 중근을 가져. 그러면 여기 보이는 애는 뭐만 갖는다? 실제 에프엑스는 극대값만 갖는다. 그리고 여기 중근 갖는 이 지역에서 잠깐 기울기가 영이 되니까 플러스일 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감소하는 이런 게 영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한실근과 허근이 돼. 그럼 얘는 뭐만 갖는다? 극대만 이렇게 갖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얘도 무슨 근이 있겠다? 삼중근이 있겠다. 그럼 얘는 삼중근 가지면 위로 볼록인 사중근식이 나오게 된다. 여기까지입니다. 됐을까요? 음. 그래서 요거 가지고서 이제 사 차 극값의 문제를 하나 풀어보고 다음 걸로 넘어가죠. 자, 우리 교재로 보면 바로 다음 페이지인가 그럴 거예요. 어디지? 후아.
어, 이십일 번? 예제 이십일 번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최고차항의 부호가 양수인 사차함수고요. 얘가 지금 극대값을, 이 사차함수가 극대값을 가질 때 a의 범위를 구해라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면 사차함수가 어떻게 생겼냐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 그럼 이렇게 이제 극대값을 갖는 거예요. 극소값도 갖지만 극대값도 갖는 이런 경우를 우리가 어떻게 풀 거냐라고 하면 우리는 f prime x 도함수를 구했을 때 얘가 서로 다른 어, 세 실근을 가지면 된다. 이렇게 푼다 그랬죠. 그러면 우리는 얘를 가지고 미분을 해서 식을 계산해 보면 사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에이 엑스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a다 이렇게 이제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보죠. 어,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일 차식과 이 차식으로 구분이 되거든요. 그럼 일 차식에서는 어떤 게 나오냐면 근이 영이라는 근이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차식에서는 누군가 알파 그리고 베타 이런 식으로 근이 두 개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지려면 일단 얘네 둘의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어야 하기 때문에 첫 번째는 이 이 차식에서 판별식이 구 빼기 몇 a? 사 에이가 되는 거죠. 근데 얘가 무조건 뭐보다 커야? 영보다 커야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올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사 에이가 마이너스 구보다 크다가 되고 a는 사분의 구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는 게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 끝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기서 끝내면 틀려요. 뭐 해야 돼 우리? 하나 뭔가를 더 해야 돼. 뭘 해야 되나요?
A는 영이 아니다. 를 꼭 해줘야 돼. 이게 뭐야? 지금 사실은 여기에서 나오는 일 차식에서의 근이 영이잖아. 근데 만약에 여기에도 영이 이렇게 있으면 다시 얘가 서로 다른 세실근이 아니라 뭐로 바꿔버려? 중근으로 바뀌죠. 그럼 중근 가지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얘에 영이 오면 안 된다. 이걸 꼭 써줘야 돼, 식에. 근데 이게 영이 오면 안 된다는 건 이 이 차식의 입장에서 보면 근이 영이 아니란 얘기이기 때문에 이걸 영에다 영을 대입했을 때 성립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 있는 근인 영을 뭐 했을 때? 대입했을 때 저식 이 차식이 성립하면 안 된다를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그럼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얘는 영 빼기 영 더하기 a니까 a만 나오죠. 근데 그 값이 영이 되면 안 된다까지 넣어주셔야 답이 되는 거야. 그럼 실제로 값으로 보면 얘가 사분의 구보다 크다라는 범위인데 중간에 잠깐 영에서 끊기고 그리고 다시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a는 영보다 작고 또 영보다 어디까지? 사분의 구까지다. 이렇게 쓰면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는 겁니다. 됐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아, 극대값 가질 때는 도함수가 서로 다른 세식은 가질 텐데 그러면 극소만 가질 때는 언제냐라고 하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극대를 갖는 이 경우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뭐만 갖는다? 극소만 갖는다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풀 때 이것도 하고 한식은 중근, 허근도 하고 삼중근도 하고 이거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어떻게 푼다? 아, 그냥 서로 다른 세식은 구한 다음에 뭐 취해버려? 반대 취해버리면 된다고. 그러니까 극소만 가질 때도 똑같이 극대극소 다 갖는 경우를 구해주면 돼요. 근데 우리가 방금 다 계산을 했잖아. 극대극소 다 갖는 경우는 a가 영보다 작고 영부터 누구까지? 사분의 구까지라고 했으니 이거의 반대는 뭐라고 쓰면 돼요? 요 영 중간에 빠져 있으니까 a는 영입니다. 요거 하나 써주고, 그죠? 그리고 여기에 누구보다? 사분의 구보다 크거나 같아요. 요거 써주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극소만 가질 때는 a가 영이거나 또는 사분의 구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써주면 답이 돼요. 하시겠지? 반대 이걸로 해주면 된다. 쉽죠? 하, 네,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진짜 이제 마지막 쉬는 시간입니다. 이거 좀 짧게 갈게요. 딱 오십 분까지만 쉽니다. 쉬었다가 바로 칼같이 나머지 거 진행하죠. 야, 너 좀 푸냐?